삼성 장군은 코트를 벗자 그의 등에는 수많은 상처와 총알 자국이 가득했습니다. 이 광경은 방 안의 모든 죄수들을 충격에 빠뜨렸죠. 하지만 곧 웃음은 사라지고 죄수들은 그를 리스펙했는데 교도소장은 그에게 삼백 개가 넘는 돌을 옮기라고 명령했고 각각의 돌은 이십 킬로그램가 넘는 무게였는데 사십 도에 가까운 뜨거운 태양 아래 모두가 그가 금방 쓰러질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엘빈은 수십 년간의 군경력으로 이미 무너지지 않는 멘탈을 단련시켜왔고 죄수들은 더 이상 그를 비웃지 않고 온 힘을 다해 응원하기 시작했죠. 마지막 돌이 땅에 내려앉는 순간 운동장은 박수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늙은 장군은 모든 이의 존경을 얻었지만 교도소장의 분노도 일으켜 그 자리에서 형벌이 바뀌어 옮긴 돌을 다시 제자리로 옮기라고 명령했죠. 죄수들은 들고 일어나 항의했지만 엘빈은 침묵을 지켰는데 이 노골적인 괴롭힘의 의도를 알고 있었습니다. 땀으로 흠뻑 젖고 간수들에게 발이 걸려 넘어지면서도 그는 한 개 한 개 돌을 옮겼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고 해질녘이 되어도 그는 쓰러지지 않고 서있자 이 침묵의 저항은 교도소장에게 한방 먹인 것 같았죠. 그가 깜빵으로 돌아왔을 땐 모든 죄수들이 자기 이름표를 두드렸는데 그것은 늙은 장군에게 보내는 그들만의 격려였습니다. 엘빈은 큰 대가를 치렀지만 모두의 신뢰를 얻었죠. 운동장 한켠에는 오래된 돌담이 서 있었는데 대부분의 죄수들은 그 담을 교도소장이 벌을 주기 위해 매일 쌓게 만든다고 생각했죠. 엘빈은 그 위에 새겨진 이름을 보다가 그것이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를 위해 만든 요새라고 말하자 그의 말이 모든 수감자들에게 영감을 줬고 그들은 함께 오래된 벽을 허물고 자신들만의 진짜 요새를 세우기로 결심했죠. 하지만 그들은 석공이 아닌 군인이었어서 쉽지 않았죠. 그래서 엘빈은 아버지가 석공이었던 샘을 추천했고 샘의 지도 아래 죄수들은 나란히 힘을 합쳤습니다. 바람과 비를 견디며 날이 갈수록 그들 사이의 벽도 서서히 허물어졌는데 마침내 마지막 돌이 제자리에 놓였을 때 하나의 흠없는 완벽한 벽이 당당히 서 있었습니다. 한때 샘을 괴롭히던 이들마저 그에게 첫 번째로 자기 이름을 새기라고 권했는데 그 벽은 죄수들의 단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도소장의 눈에는 그것이 용납될 수 없는 위협이었고 죄수들이 서로 축하하며 좋아하는 순간 불도저가 굉음을 내며 앞으로 나아가 벽은 파괴될 위기에 처했죠. 샘은 달려나가 불도저 앞을 막아섰는데 간수들은 그에게 비키라고 명령했지만 샘은 전쟁에 나선 군인처럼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교도소장은 발포하라고 명령했고 고무탄이 그의 관자놀이를 맞춰 샘은 힘없이 쓰러졌습니다. 그날 엘빈의 가슴속에 있던 분노는 완전히 불타올라 다음날 새벽 모든 죄수들을 모았고 그들은 줄을 맞춰서서 군가를 불렀는데 무기도 명령도 없이 서로 격려하며 샘의 희생을 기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의 가슴에 묻혀있던 저항의 의지가 솟아났죠.